안녕하세요, 리본TV입니다. 임차인 보호를 위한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갱신 요구권이 담긴 주택임대차보호법 개정안이 7월 31일부터 시행됐습니다. 변경돼서 너무 헷갈리신다고요? 걱정 말고 3분 부동산만 믿고 따라오세요. 우선 계약갱신 요구권이란 세입자가 희망하는 경우 1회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는 권리로 임차인의 안심거주기간이 2년 더 늘어나는 권리를 뜻하는데요. 만약 쉽지 않다.
쉽지 않아.
그냥 해요. <laughs> 7월 31일 개정안 시행 후 임대차 기간이 남은 세입자 계약갱신 요구를 모두 할 수 있을까요? 네! 법 시행 이후 임대차 잔여 기간이 1개월 이상 남았다면 가능합니다. 계약갱신 요구권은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6개월 전부터 1개월 전까지의 기간에 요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2020년 12월 10일 이후 최초로 체결하거나 갱신된 계약은 6개월 전부터 2개월 전까지의 기간으로 바뀝니다. 즉, 임대차 갱신 시점이 7월 31일부터 12월 9일까지 재계약이 돌아오는 세입자는 1개월 전까지 갱신 요구를 할 수 있는 거죠. 6년 이상 묵시적 갱신으로 임대차 기간이 연장되었는데요. 그렇다면 계약갱신 요구는 몇 번 가능할까요? 계약갱신 요구권은 법 시행 이후 1회 연장할 수 있습니다. 묵시적 갱신은 계약갱신 요구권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최초 임대차 계약 후 묵시적 갱신으로 연장되었더라도 갱신 요구권을 집주인에게 행사할 수 있습니다. 법 시행 이전에 집주인의 계약갱신 거절로 임대차 계약 연장을 하지 않기로 했다면 세입자는 계약갱신을 요구할 수 있나요? 법 시행 이후 임대차 기간이 남은 경우 세입자는 갱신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집주인이 이미 다른 제3자와 임대차 계약을 마쳤다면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전월세 상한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전월세 상한제는 계약갱신 시 임대료 증액 상한을 5% 범위 내로 제한하는 것을 말합니다. 올해 9월 임대차 기간이 만료 예정이라 집주인과 임대료 인상 합의를 끝내고 계약을 연장했다면 개정된 5% 이내 임대료로 계약갱신을 변경할 수 있나요? 이와 같은 경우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지금 사용할 것이냐, 2년 후 사용할 것이냐 결정해야 합니다. 당장 사용한다면 세입자는 계약 종료 1개월 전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여 임대료 상한을 5% 이내에서 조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 2년 후에 사용하고 싶다면 이미 합의한 인상된 임대료로 계약을 유지하고 계약이 만료되는 2년 후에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입자 기준에서 개정되는 계약갱신 요구권과 전월세 상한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집주인은 어떻게 바뀌는지 다음 주에 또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 지금까지 3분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